스몰 딜이니 이제 얘기 나왔지 않습니까?
응.
이것은 결국 빈손회담, no deal이라는 얘기예요.
어, 자라.
네. 그래서 이제는 어, 뉴딜 정책이 필요하다.
어, 자라.
북핵 해법을 위한 뉴딜 정책이 필요한데 그 뉴딜 정책은 우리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가 그동안 미국과 국제사회 다니면서 북한의 제재 완화를 호소하고 설득하고 다녔어요.
어야, 자라. 응, 응, 자라. 아, 이뻐. 응, 자라. 그래, 그래, 자라.
그래서 그것이 다 국제사회에서 안 돼, 아니다. 북한의 비핵화에서는 우리는 제재를 할 수 없다라고 다 반대를 했지 않습니까?
어야, 아이고, 자라, 자라. 아이고, 착해.
이 설득의 방향을 우리 정부가 바꿔야 됩니다. 아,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에게 이제 핵을 내려놓지 않으면 에, 국제사회의 제재를 피할 길이 없다.
어, 자라. 어, 자라. 저는 우리 포도 옆에 있으면은 포도 사타구니에, 포도 사타구니에 다리 손 엮고 있어요.
예. 그러니 이제 핵을 포기하고 어, 경제를 선택하고 남북이 함께 에, 에, 공동 번영의 길로 갈 수 있는 그런 길로 어, 나서는 게 좋겠다고 설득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
어휴, 잘 자요. 어야, 어야, 자라. 자라.
저는 그걸 이제 뉴딜 정책으로 예.
엄마가 변태예요.
구체화시켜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라,
알겠습니다.
오늘 의원님 모시고 사실 한국당 이야기도 여쭤보고 싶었는데 시간 관계상 여기서 줄여야 할 것 같습니다.
포도야. 어야, 어야, 어야. 어야, 자라. 그래, 그래.
한국당의 대표 외교통으로 불리는 보선의 원유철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어야, 어야, 자라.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너무 예뻐.
네, 좀처럼 봄이 스며들 새가 없습니다.
어,
수도권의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는 벌써 엿새째 접어들었고요.
어. 어서 자라. 알겠어.
이 서울은 초미세먼지 수치가 나쁨 단계를 보인 게 벌써 일주일을 넘어섰습니다.
어서 자라. 음,
공기 상황은 여전히 답답합니다.
음.
서울과 경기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백 마이크로그램을 훌쩍 웃돌고 있고요.
아, 이뻐. 어야, 어야, 어서 자라.
그 밖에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도 매우 나쁨 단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자라. 포도다.
내일은 그래도 깨끗한 동풍이 불어오면서 먼지 상황이 오늘보다는 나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음, 자라.
이 동쪽 지역은 먼지 농도 보통 단계에 회복한 곳들이 많아서 숨쉬기 한결 편해질 텐데요.
어야. 어서 자라. 어야, 어서 자라.
다만 이 먼지가 완전히 해소되지 못합니다.
어야, 자라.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오늘보다 농도가 다소 낮아지는 정도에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 냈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음, 이뻐라.
네, 이상으로 뉴스 일 번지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야, 어서 자라.
맛있게 먹고
네네.
시원하게 비우고 비결이요? 역시 메이킨이죠.
음, 네네.
변비, 복부 팽만, 식욕 부진 한 번에 싹 메이킨. 메이킨으로 유쾌 상쾌 통쾌 메이킨. 청계천 바로 앞 남양 복층형 오피스텔을 소개합니다. 용두 오, 육 구역, 세운 삼 구역, 청량리 사 구역의 개발로 동대문권 투자 가치가 높은 입지. 복층 구조로 더 넓게, 호텔식 인테리어와 첨단 풀옵션으로 더욱 쾌적하게 미세먼지 걱정까지 덜어줍니다.
음, 자라. 음,
살고 싶은 곳, 머물고 싶은 집, 섬세한 여성의 감각으로 자신 있게 짓습니다.
투자 가치와 풍요로운 삶이 보장되는 청계천 전실복층형 오피스텔 청계 다우 아트리체 디벨.
어서 자라, 포도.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일오칠칠 일오칠칠 앞뒤가 똑같은 번호 일오칠칠 일오칠칠.
아이고, 잘 자라. 음.
응. 아이고, 이뻐요.